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영어를 잘하기 위한 단어 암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단어를 외울 때 어떻게 외우느냐에 따라서 그 단어의 용도가 단지 읽고 쓰는 용도가 될 수도 있고요. 듣고 말하는 단어의 용도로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면 나중에 읽고 쓰는 영어, 시험 영어도 잘할 수가 있지만 처음에 읽고 쓰는 영어를 한 다음에 나중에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려면 절대 그런 일은 거의 예, 불가능에 가깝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것은 거의 뇌 구조에 기인하기 때문에요. 노력한다고 쉽게 바꿔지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읽고 쓰는 영어를 하다가 듣고 말하는 영어를 하려면 마치 예, 윈도우를 깔고 컴퓨터를 쓰다가 나중에 리눅스로 예, 바꾼다. 예, 시스템을 바꾸는 정도의 예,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예, 영어 단어를 외울 때 듣고 말하는 영어 용도로 암기하는 법을 어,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듣고 말하는 영어도 되고 읽고 쓰는 영어도 될 것인가? 예, 그러려면 제일 중요한 것이 먼저 이 소리를 완성해야 됩니다. 영어 듣기가 되어서 소리로 단어를 익힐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게 단어가 연장이 되어서 나중에 문장을 들어서 암기할 수 있을 때 예, 말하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소리가 돼, 어, 먼저 이렇게 말씀드리면 단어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예, 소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철자가 있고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그 세 가지를 동시에 한다라는 그런 욕심은 버리고요. 하나, 한 번에 하나씩 한다는 개념으로 접근을 하시면 됩니다. 마치 산업 현장에서 어, 한 사람이 한 가지 일, 분업이라고 하는 거 있죠. 그랬을 때 일의 효율이 높아진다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한 사람이 여러 가지 일을 한, 하는 것보다는 동시에 한 사람이 한 가지 일을 나눠서 여러 사람이 했을 때 일의 능률이 오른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소리를 잡겠다. 그리고 소리가 잡, 소리를 잡은 다음에 예, 의미를 잡던가 그 다음에 철자를 잡으면 됩니다. 요 두 가지를 어, 섞어서 할 수 있습니다. 그거는 철자와 의미는요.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우선은 소리를 먼저 잡아야 된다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마치 소리를 어디 선반에 이렇게 얹어놓고 갈고리를 만들어 놓고 이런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예, 마치 이걸 예, 소리, 소리 갈고리를 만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여기다가 예, 어, 의미, 그리고 자, 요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소리라는 갈고리를 만들어서 나중에 여기에 의미와 문자를 같이 걸어준다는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만약에 그 배라는 소리가 있습니다. 배라고 하는 소리가. 그래서 단지 배라고 들었을 때 배를 알아들으면 뭐 상관이 없어요. 굉장히, 간, 굉장히 간단한 문제죠. 그게 아니라 듣기라, 듣기가 된다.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다라고 말할 정도가 되려면요. 어, 뭐 쉬운 애니메이션, 아니면 쉬운 영화, 이런 정도의 내용을 내가 듣고 따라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아, 귀가 트였다, 아니면 귀가 예민하게 발달을 했다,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거든요. 그 정도가 되었을 때, 그 정도가 되었을 때 요 의미를 매다는 작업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배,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배를 이제 듣고 따라하는 거죠. 배를 계속 따라해서 내가 어느 순간에 그 티비나 영화 같은 이런 데서 배라는 소리가 딱 나오면 내가 의미는 모르지만 배는 알아들을 수 있다. 소리는 알아들을 수 있다. 이, 이 정도입니다. 마치 이런 겁니다. 그 티비를 보다가 우리나라 아이들이 엄마에게 물어봅니다. 엄마, 티비에서 민주주의라고 얘기를 하는데 민주주의가 뭐야? 그러면 아이는 의미는 모르지만 소리는 들을 수 있다는 거죠. 자꾸 듣다 보니까 민주주의라는 소리가 알아들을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때 이제 아이는 민주주의라고 하는 소리 갈고리를 만든 거고요. 거기다가 이제 엄마가 설명을 하죠. 민주주의가 어떠어떠하다. 이렇게 하면 아이는 이제 민주주의의 의미를 거기 하나 걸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그 아이가 일곱, 여덟 살이었으면 아직, 아니, 일곱 살이었으면 한 글자를 몰랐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나중에 엄마를 통해서 학교 가기 전에 민주주의를 배우면 그 다음에 이제 문자를 걸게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듣기라고 하는 거는 어, 단순하게 예, 그 한 단어를 들어서 뭐 그 따라하는 걸 말하는 건 정도는 아니고요. 예, 영화나 이런 것들을 듣고 따라할 수 있을 정도 되었을 때 듣기가 됐다라고 말씀드리고, 그렇게 되었을 때, 그렇게 되었을 때 배라는 소리를 알아들을 수 있다 했을 경우에는 영상물을 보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는 이제 소리를 완성했으면 이제 영상물을 보는 거예요. 소리와 이미지가 같이 있는 거, 예, 그런 걸 보는 겁니다. 그래서 티비를 보다 보니까 저 이런 사람, 이런 사람이 이렇게 하면서 어, 배가 아프다 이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배가 아프다. 그러면 아직까지는 소리는 들었지만 배가 정확한 의미인지는 잘 몰라요. 배가. 배가 어떤 의미인지요. 그러다가 예, 어느 순간 보니까 어, 여기서도 또 배가라고 얘기하네. 배가, 배가 많습니다. 이런 말이 나와요. 이 뭐야 이러면. 종류가 이거 배라고 들었었는데 갑자기 이것도 배라. 이 혼동이 오죠, 혼동이. 근데 영상물이 좋은 거는요, 빠르게 빠르게 반복이 된다는 거예요. 빠르게 빠르게. 그래서 어, 이렇게 들었는데 어느 순간에 또 이런 그림이 또 나오는 겁니다. 이런 그림이. 이런 그림이 나와서 예, 뭐 배에 사람이 타고 있다. 뭐 이런 거예요. 그러면 앞에 이렇게 요 그림을 배가 많다라고 하는 저 영상물, 그러니까 이미지일 수도 있습니다. 하고 이제 이렇게 그림을 매치시켜서 소리를 들었는데 요게 또 나온 거예요. 배에 사람이 타고 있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면 약간 추측할 수 있겠죠. 배가 어떤 건지. 근데 또 갑자기 이제 좀 혼동스럽게 만들려고 했는지 몰라도 또 이렇게 나옵니다. 이런 게. 이런 게. 좀 배가 뚱뚱하다. 배가 나왔다. 뭐 이런 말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전에는 요 그림을 볼 때는 배가 아프다 이런 말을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아, 이게 뭐야 대체 막 혼란스럽죠. 예? 배가 어떤 거야 대체. 예? 근데 아, 또 한 번 그림을 보게 됩니다. 예, 요 그림을 보게 되는 거죠. 배가 크다 이런 거죠. 배가 크다. 그러면 이 이제 처음 배를 배우는 아이는 이제 그림이 이제 세 개 정도를 연, 이렇게 보게 되면 이렇게 보게 되면 예, 요 그림은 처음, 그다음에 두 번째 그림, 네, 세 번째 그림 이렇게 보면 배의 의미가 어떤 거구나라는 걸 알게 됩니다. 아, 이걸 가리켜서 배라고 얘기를 하는 거구나. 예, 인식을 하는 거죠. 이제 어, 단어의 의미를 안다는 건요, 그건 뭐 이해가 아닙니다. 그냥 이게 배라고 하는 겁니다. 그냥 외우는 거죠. 암기하는 거죠. 이거 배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정확하게 배의 의미 하나를 알았는데 또 이게 뭐냐면 그 전에 이제 이런 거 접했었죠. 어? 그래서 어, 이게 뭐냐면 배가 많다 뭐 이렇게 들었었는데 여기에 배가 배에 사람이 타고 있다. 그다음에 여기에 배가 바다 위에 있다. 뭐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러면 아, 이것도 배구나 라고 이제 알 수가 있겠죠. 이것도 배라고 가리키네. 이제 그러면 배의 의미가 두 가지라는 거를 이제 이 아이는 인식을 하게 됩니다. 이것도 배, 그 다음에 이것도 배, 예, 배라고 인식을 했는데 어느 순간에 갑자기 또 뭐냐면 이런 배가 또 나타나는 거죠. 아, 이런 배가 나타나는 겁니다. 예. 그럼 이런 배가 나타나는데 갑자기 또 배를 사러 갔습니다. 가게에 배가 많이 있습니다. 배, 개를, 어, 배를 팔고 있습니다. 라면서 이렇게 또 그림이 나왔어요. 예. 그림이, 어, 배가 맛있다. 뭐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러면, 그러면, 예, 이 아이는 뭐냐면, 배라는 뜻이, 아, 이렇게도 쓰이고 저렇게도 쓰이고, 어, 여러 가지 그 이미지나 상황을 통해서 배의 의미가 여러 가지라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까 배라는 소리가 하나 있는데, 배라는 소리가 하나 있는데, 예, 소리가 여기 있습니다. 배라고 하는 소리가 있는데, 예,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구나, 예, 를 깨닫는 겁니다. 배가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물론 조금 더 시간이 지나면 배의 의미가, 예, 또 있겠죠. 예, 사 번도 있고, 뭐 한 배, 두 배, 세 배 할 때의 배, 예, 그런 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어, 그거 말고도 배라는 의미가 어, 제가 알기로는 뭐 일곱, 여덟 개인가 더 있습니다. 그 이제 그때 상황이 이제 어떤 다른 상황들이 또 겹쳐지면서 그 배의 의미를 알 수가 있, 있겠죠. 그렇지만 소리는 변함이 없다라는 겁니다. 소리는 요 하나의 딸린 의미들이, 그러니까 뭐겠어요? 뭘 먼저 해야 되겠습니까? 이 소리를 잡아야죠. 이 소리를 잡으면, 예, 여기에 딸려서 의미를 여기다 걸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를, 예, 따로따로 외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따로따로. 배, 뭐, 먹는 배, 또 그 다음에 배, 뭐, 배, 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예, 오히려 더 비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일단 소리를 잡고 거기에 거는 식으로 하면, 예, 쉽게 얘기해서, 예, 목줄을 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목을 잡, 잡고 있는 거예요. 간단하게 이 밑에를 신체를 어, 억압하는 것보다는 제어하기보다는 목을 재면 간단하게 어떤 제어가 가능한 거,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단어의 소리를 딱 잡으면 그 밑에 단어 이 의미 같은 거는, 예, 저절로 쉽게 제어가 가능하다, 통제가 가능하다, 익히는 게 가능하다, 습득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소리를 익히게 되면 제일 좋은 거는 영상물을 이용해서 단어의 의미를 빠르게 반복해서 접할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책을 통해서 접하려고 하면요, 반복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나오는 책들이 없기 때문에요. 어휘 책들은 한 번 나오면 그건 끝입니다. 더 이상 반복이 없어요. 스스로 이제 똑같은 내용을 내가 반복해야 되는데요. 그렇게 되면 사람이 집중력이 떨어져서 그렇지가 않습니다. 어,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이와 같이 소리를 알아서 소리를 알게 되면 어, 내가 영상물을 이렇게 열심히 보면 다양한 상황에서 다양한 상황에서 예, 지루하지 않게 지루하지 않게 반복을 해서 예, 내 머릿속에 각인을 시킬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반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다양한 그림을 통해서 예, 이렇게 가능합니다. 이런 것들이. 그래서 꼭 영상물을 활용할 수 있기 위해서라도 어, 먼저 듣기를 해서 소리를 잡을 수 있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 다음에 어, 듣기가 된 다음에는요. 듣기가 된 다음에는 단순히 소리로만 단어를 공부하는 게 아니고요. 듣기가 된 다음에는 글자를 봐도 그게 바로 듣기가 됩니다. 읽기가 곧 듣기가 됩니다. 그 원리는 뭐냐면 어, 지금 당장 한글을 한번 한글로 된 이런 글을 한번 읽어보세요. 한번. 자, 한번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눈으로 보는 게 아니고요. 반드시 마음속으로 읽어줘야 됩니다. 예, 그 말은 내가 내 자신, 속에 있는 내 자신에게 예, 읽어서 들려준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돼요. 예, 소리로 들려주는 겁니다. 그래야지만 나는 한글을 보고 있지만, 한글이라는 글자를 보고 있지만 예, 한국어라는 소리로 내가 이 내용을 이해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도 마찬가지입니다. 듣기가 된 다음에 영어로 된 문자를 보면 그거를 내가 소리로 변환해서 내 자신에게 들려준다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머릿속에서 예, 이미지를 떠올리는 그런 작업들이 굉장히 쉽게 이루어집니다. 그냥 단순하게 그 문자 텍스트로 돼가지고 영어를 눈으로 이렇게 보게 되면요. 그 만약 애플 이렇게 사과 이렇게 돼 있다. 그러면 거기서 더 이상 사과란 이미지를 떠올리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사과란 이, 그 내용은 이해를 해요. 하지만 그게 이미지로 연결이 돼야 되는데 그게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어를 영어로 이해하려면 만약에 이게 이런 게 있습니다. 자, 여기서 애플 사과 이러면요. 이게 어, 애플을 영어로 이해한 게 아니라 한국어로 이해한 거고요. 여기서 끝납니다. 사과 당연히 사과를 이해, 이해 알죠. 하지만 이렇게 해갖고는 절대 영어를 영어로 이해한다라고 얘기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어, 머릿속에서 이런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데요. 텍스트만 듣기가 안 된 상태에서는 절대 이게 머릿속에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근데 듣기가 되는 사람은요, 이게 된다는 겁니다. 이미지가 떠올라요. 이미지가. 듣기가 되는 사람은. 왜? 예, 소리를 통해서 이게 공간적인 어떤 그 능력이 발휘가 되는 겁니다. 텍스트가 되면 시야에 묻히기 때문에 다른 능력이 사장이 돼요. 다른 능력이. 그래서 그 흔히 그 운전하신 분들 그 안 해야지, 하지 말아야 되는 게 뭐냐면 내비게이션 같은 거 보는 거, 아니면 운전 중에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본다든가 이런 것들. 그러면 한번 시력이 이렇게 어딘가에 딱 빠지면요, 다른 능력들이 급속하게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예요. 이 애플 사과 갖고 이렇게 어, 문자로 이렇게 익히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듣기가 안 된 사람은 결국 문자로 익히는 겁니다. 소리로 익히는 게 아니에요, 절대요. 예. 그래서 이렇게 익히면 더 이상 다른 능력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듣기가 되는 사람은 이거를 애플을 단지 에이피피엘이라고 하는 문자로 익히는 게 아니라 애플이라고 하는 소리로 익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소리로 사과를 보기 때문에요, 이게 이미지가 떠올리기 쉽다라는 겁니다. 조금은 어려울 수 있는데요. 예, 아무튼 어, 듣기가 돼야지만 진짜로 어, 듣고 말하는 영어, 그 다음에 읽고 쓰는 영어까지도 예, 충분히 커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듣기가 안 된 상태에서 단어를 외우게 되면요, 절대로 듣고 말하는 영어로도 어, 활용할 수도 없고요. 그 다음에 영상물을 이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영어 단어 외우는 것 자체가 굉장히 고역입니다. 반복을 해야 되는데, 당연히 영어, 영어 단어를 외우려면 반복을 해야 되는데 똑같은 텍스트를 가지고 반복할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면 만약 좋은 교재가 있더라도 그거를 막 어떤 교재를 만든 다음에 그거와 비슷하게 그 텍스트 예문이 다른 거를 그 사람들이 또 내놓지도 못하겠고요. 비용이 드니까 또 그걸 사는 사람도 없을 거라는 거죠. 하지만 영상물, 그러니까 소리를 듣게 되면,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면 영상물을 보면 다양한 속에서 다양하게 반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것도 빠르게, 빠르게 가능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오, 자, 오해를 해서 아니 단어장에 딱 정리를 해갖고 반복이 딱 그냥 체계적으로 다 반복할 수 있도록 이렇게 구성되어 있으면 오히려 낫지 않냐 그러면, 그렇고 소리로 하게 되면 내가 배운 단어가 그 언제 다시 반복될지 모른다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오히려 예, 더 반복하기 쉽다라는 거. 예. 그리고 어느 순간에 하나를 이해하기 시작하면요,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건 진짜 그 영어를 제대로 할 수 있는 그 영어 단어 암기법의 첫 출발은 예, 듣기의 완성에 있습니다. 듣기가 완성된 다음에는요, 차원, 단어를 외우는 그런 것들이 차원이 달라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달라요, 완전히. 문자로 외우는 것과 듣기가 돼서 소리로 외우는 단어는 그 용도가 완전히 달라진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단어, 어, 듣기가 된다라고 하는 거는, 예, 단순히 그 단어를 내가 듣고 이해하는 게 아니라, 예, 그리고 한 단어를 듣고 따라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내가 영화를 보고 듣고 따라할 수 있어야 되는 거고요. 예, 많은 분들이 소리를 듣는 것과, 소리를 듣는 것과 의미를 아는 것을, 예, 잘 구분을 하지 못하는데요. 소리 듣는 것과 단어 아는 거는 별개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지금 제가 한국말을 하고 있지만 갑자기 한국말 소리가 중간에 무슨 어떤 문제로 인해서 전달이 되지 않으면 아무리 상대방이 한국말을 잘 알아도, 예, 제가 하는 말을 이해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예, 소리와 그러니까 의미를 아는 것은 별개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막 옛날에 그 보카 이만 이천 뭐 이런 것들을 했습니다. 예, 근데 보카 이만 이천을 하고 있는데 그거보다 쉬운 단어로 이루어진, 예, 중학교 교과서는 들을 수가 없어요. 예, 이런 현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알고 하시라는 겁니다. 내가 막 엄청난 그 토익, 아니 그 텝스 이런 단어들을 열심히 외우고 있는데, 외우고 있는데 그 밑에 있는 하급이라고 하기는 좀 그렇고요. 아무튼 일상적인 단어들을, 단어들로 이루어진 그 교재의 음성 파일을 들었는데 내가 듣고 따라할 수 없다. 예, 그게 바로, 예, 그 듣고 말하, 듣고 말하는 그 영어 암기 용도하고요, 읽고 쓰는 용도하고는 다르다고 하는 거를, 예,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예, 만약에 진짜로 듣기가 돼서, 예, 듣고 쓰, 듣고 말하는 영어 단어의 용도로 지금 단어를 외우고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밑에 그러니까 하급의 단어를 외우고 있더라도요, 상급의 단어 같은 경우는, 예, 의미는 모를 수 있지만 소리는 다 들을 수 있습니다. 거꾸로인 거죠. 그래서 뭐냐면, 예, 어린 아이들이 단어의 의미는 모르지만, 한국어 같은 경우 의미는 모르지만 그 어려운 단어의 소리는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만약 알고 싶으면 아는 사람에게 물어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영어 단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소리를 들을 수 있으면, 예, 어려운 단어도 텝스 이런 것도 단어들도 뭐냐면 소리를 들을 수 있잖아요. 네, 근데 알고 싶으면 누군가에게 물어보면 그렇게 해서 아는 단어는요, 평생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진짜 영어 잘하기 위해서 단어를 어떻게 암기해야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예, 첫걸음은 영어 듣기 완성이라는 거. 예, 그래야지만 영상물을 이용해서 예, 다양한 상, 상황 속에서 그 단어가 반복이 될 때 진짜 그 단어의 의미를 정확하게 어, 의미를 알 수가 있습니다. 일 대일로 예, 단어의 의미를 암기해 가는 거죠. 예, 여러 가지 한꺼번에 하는 게 아니고 진짜 모국어처럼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는 더 나아가서는 영어책을 볼 때도 영상물이 아니라 영어책을 볼 때도 마치 영상물을 보면서 단어를 암기하는 것처럼 예, 외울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휘가 폭발적으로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영어 단어 암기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